용안의 어린이를 위한 계획. 10번 치고 안 넘어가는 나무도 있다. 수학은 11번째 넘어가는 나무이다. 그것을 노력이라 부른다. 개념원리 수2 연습문제 16번 문제예요. 오, 상당히 좋은 문제입니다. 합성함수가 게다가 주어져 있네요. F circle GX, 요거부터 기역이라 볼게요. 이 기역을 읽어낸다면 정의역을 뭘로 하는? GX를 정의역을 하는 F가 함수라고 부르잖아요. 그럼 GX가 정의역이에요. GX 자리에 오케이 2x-1을 집어넣으면 되고, 이 의미는 fx, x 자리에 뭘 대입해요? 그렇지, 2x-1을 대입하면 되잖아. 전개해버리면 오케이 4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이 돼요. 자, 그럼 뒤에 있는 g 합성 fx의 의미는 정의역을 뭘로 하는? Fx를 정의역을 하는 g에 관한 함수잖아요. 이 말은 fx 자리에 x제곱을 대입한다면 gx, x 자리에 뭘 대입해? X제곱을 집어넣으면 뭐가 되지? 2x제곱 마이너스 1에 이렇게 2차 함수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준식을 두 번 한번 암산할게요. 자, limit x가 1로 갈 때 분모는 그대로 놔두세요. 자, 근데 합성공식 인수분해 가능할까 할게요. 앞쪽은 합성공식이잖아. X 플러스 1 그리고 x 마이너스 1. 세제곱차는 두 말하면 잔소리죠. 자, x제곱 마이너스 1, 오케이, x 마이너스 1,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까지 암산되죠. 그 다음 기역은요, 니은에서 두 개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빼보세요. 두 번 안 씁니다. 이거 빼면 동차식 2x제곱 마이너스 4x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2가 되잖아. 그럼 2를 묶어낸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될 것이고 완전 제곱이 되네. 그래서 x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을 분자에다가 이렇게 그대로 오케이 넣어버리면 되죠. 자, 근데 우선 x가 1로 갔어. 그럼 준식은 분모는 어디로 가요? 분자는 어디로 가요? 0분의 0꼴은 인수분해 후 약분되게 된다고 해서 그럼 꼴이 바뀐다고 했죠. 보세요. 하나 약분할 거예요. 오, x-1 하나만 약분해 보세요. 뭐라 한 번 더 약분 또 되네? 이해되나요? 이건 더 이상 0분의 0꼴이 아니에요. 오, 꼴이 바뀌었죠. 이거 형사 형자로 보면 되지. 모양이 바뀐다라고 했어요. 바로 1 대입합니다. 그래서 이건 1 집어넣으면 2가 되죠. 2를 집어넣으면 뭐가 돼? 3이 되나? 여기 1을 집어넣으면 분자는 그냥 상수 2잖아요. 약분되네. 답은 3분의 1.
개념원리 수2 확인 체크 21번입니다. 자, 우선 요 기역 조건과 니은 조건이 있어요. 그래? 이 니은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X가 무한대로 가면 분모는 어디로 가요?
무한대.
극한이 존재하잖아. 0이 아닌 극한이 존재하네. 그럼 무한대분은 무한대꼴이어야 돼. 그럼 분자는 몇 차여야 돼요?
3차.
분자는 2차여야 돼요. 2차의 최고차의 계수는 얼마야 돼요? 이건 최고차의 계수 1이고요. 최고차의 계수는 2가 돼야 돼요. 그래서 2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라고 쓰실 수 있어야 돼요. 분자는 2차여야 돼요. 그럼 fx는 몇 차여야 돼요? Fx는 3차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쓰실 수 있어야 됩니다. 알았죠? 이해되나? 자, 그러면 기역꼴 읽어볼게요. 기역은요, x가 0으로 갔어. 0이 아닌 극한값 존재하네? 그럼 분자는 어디로 가야 돼요? 그렇지. 그럼 f0 값은 얼마라는 얘기예요? 0분의 0꼴이어야 되는 거예요. 0으로 가야 돼요. 분모가 0으로 갔는데 분자가 상수로 가면 0분의 상수는 발산이에요. 분모가 좀 생각해봐. 분모가 점점 좀 작은 값으로 가는데 상수로 간다 하면 발산인 거야. 그래서 0분의 0꼴이어야만 수렴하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미적분이나 대학 올라가서 대학 수학을 배우게 되면 마이너스 3을 다시 읽어낸다니까 얘는 어디로 간다고? 0.0000001분의 0.0000 마이너스 3으로 간다는 거예요. 알겠지? 오케이, 이렇게 읽어내는 거야. 그래서 F0이 0이라는 건 뭘 인수로 가진다? fx는 다항함수거든요. 다항함수란 말 있잖아. 이것 때문에 쓰실 수 있어요. 스타 1 조건 때문에 이건 x 인수를 뭘 가진다? X를 인수를 가진다는 거예요. 그 말은 상수항 b가 얼마다? 0이라는 거예요. 알겠지? 이 녀석을 다시, 그러니까 B가 0이야. 이 녀석을 다시 여기다가 fx 다시 집어넣으세요. 그럼 기역의 좌변값은 뭐가 나와요? 기역의 좌변은 다시 써볼게요. Limit. 나중에 되면 익숙해지면 금방 쓸 거예요. 지금 천천히 해줄게. X분의 자, 분자 요거 fx 그대로 대입하면 돼. 근데 요건 어때? X, X, X 하나 묶어낼 수 있죠.
네.
X를 하나 묶어내면 남는 거 2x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a. 마치 공식처럼 나와요. 이게 미분계수 배우고 나면 조금 더 익히고 나면 이 녀석은 상수항 앞에 항의 계수를 나타내는 거예요. 요 마이너스 3의 의미가 상수항 앞에 바로 계수의 계를 나타내는 거예요. 보세요. x 약분되죠?
네.
소괄호만 남죠? 0을 집어넣으세요. 뭐가 남지? A가 남는데 우변값 뭐? 마이너스 3과 같아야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3.
이 마이너스 3 보이죠? 상수항 바로 앞에 계수를 나타내는 거예요. 거의 정형화돼 있어요.
하다 보면 이게 정리가 될 거예요. 다음 푸는데 2초도 안 걸릴 거예요. 이거. 원체 많이 나오는 내용이라서. 알겠지? 여기서 어려워지고 쉽고 차이다. 알았지? 개념은 이 개념 절대 안 벗어나요. 많이 보게 될 거고 수능에는 거의 필가결 문제예요. 필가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fx 완성. 자, fx는 답을 적겠습니다. 자, fx는 2x 세제곱 더하기 2x제곱에다가 a가 마이너스 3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3x라고 적으시면 돼요. 개념원리 수2 확인체크 34번 문제입니다. 자, 모든 실수 항등식이다, 그죠? 그래서 어떤 조건을 만족하래? 연속이 되게 만들라 했어요. 그럼 자, 생각해 보세요. x가 1이 아닐 때는 연속이다, 불연속이다? 연속입니다. x가 1이 아닐 때는 연속이에요. 자, 분모는 몇 차 함수? 0이 아닐 때는, 1이 아닐 때는 1차 함수잖아. 분자는 몇 차 함수? 그렇지, 1차 함수예요. 1차 함수를 1차 함수로 나누면 1차 함수 돼요. 그래서 연속 함수예요. 다시 설명 적어줄까 이거? 안 적어도 되겠나? x가 1이 아닐 때는 연속 함수예요. 맞지? 그럼 x가 1일 때는 그냥 스팟이에요. 점이에요. 만약 2분의 a-c는 변수가 아니라 상수죠. 다시 x가 1이 아닐 때는 연속이고 x가 1일 때는 점이에요. 근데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려면 반드시 어디에서 연속해야 된다? 그렇죠. x equal 1에서 연속이어야 돼요. 연속의 정의는 좌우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아야 돼요. 서술형이면 너가 시험 치면 서술형 꼭 필가결이다. 응? 보고 잘 또 따라하세요. 수능 치려면 쌤 좀 풀이 잘 적어야 됩니다. 그래서 연습장에 줄로 맞춰서 A4지 꽉 채우는 연습해야 돼요. 폰트도 줄이셔야 돼요. 너무 작은 애들은 좀 키우고요. 줄 노트에 처음에 쓰고 나중에 줄 노트 없는 무지 쓰세요. 나중에 다 쓰고 나면 줄이 없는 노트에 착착착착착착 정리 연습하세요. 생각보다 나중에 모의고사 학평 문제는 풀이 적는 공간이 작단다. 내 폰트, 자기 폰트 알죠? 잘 생각해봐. 풀이 아직 못 적는 친구들은 잘 보고 따라하세요. 잘 보고 따라해라. 그럼 x가 1로 갈 때 극한값은 어떻게 써요? 위, 아래 어느 거 써야 돼? 위에 거 쓰죠. 그래서 x-1분의 a 꼭 루트 그대로 쓰는 거예요. 오케이. 그대로 쓰면 돼. 이 녀석이 뭐와 같아야 된다? 함수값 2분의 a- 이 단어가 꼭 들어가요. 이 문장이 들어가야 감점이 10점 만점에 최소한 8점은 받아내요. 도중에 풀이를 틀리더라도. 알겠지? 그럼 이거 읽어볼게요. 이거 0분의 0꼴이잖아. 0분의 0꼴이 되어야 되지 이거. 그래야만 극한값 존재하잖아. 두 사람 많습니다. 그러면 아, 분자가 0으로 가야 돼요. x에 1을 집어넣어 보세요. a 곱하기 루트 9니까 3a 마이너스 b는 0이 될 수밖에 없잖아. 그럼 b는 3a죠. 바로 대입할게요. b 자리에 뭘 대입해? 여기다가 바로 대입해도 괜찮죠? 네, 3a를 바로 대입한다면 a를 묶어낼게요. a를 묶어내면 이렇게 쓰실 수 있나요?
0분의 0꼴인데 분자는 무리수가 있네. 그래서 뭘 해준다? 유리화. 네. 나중에 또 예, 풀이 적는 것도 연습 많이 해라. 이렇게 다음에 암산할수록 암산해라. 요것만 계산합니다. 도익 수화로 합차공식이죠. X제곱 마이너스 9니까 x제곱 마이너스 1이죠. 합차공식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까지 암산해라. 인수분해 약분된다고 돼 있지. 그래서 좌변만 봅니다. 자, 좌변은 자 limit 바로 보낼 겁니다. x가 오케이 어디로 간다고? 1로 보냅니다. 요거는 여기 분모는 우선 분모부터 한번 볼까요? 여기 1 집어넣으면 뭔데? 1 플러스 9, 아 1 플러스 8, 9, 루트 9는 3이잖아. 3 플러스 3이니까 6으로 수렴하죠. 분자는 예, 요것만 남죠. x 플러스 1, 1을 집어넣으면 2가 되겠네. 근데 a가 있으니까 2a 이 값이 뭐와 같다? 2분의 a 마이너스 1과 같아야 되는 거예요. 약분하면 3이니까 양변에 6을 곱할까? 여기 6 곱하면 몇 a? 2a는 분자에 3 곱해지는 거잖아. 그래서 3a 마이너스 3 넘기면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3 만족하는 a는 3이 되는 거예요. 크, 멋지다. A가 3이면 b는 9가 될 것이고, 자 우리가 구할 타겟팅은 준식은 b에서 a를 뺀 거네. 그래서 9 빼기 3은 6이라는 답을 쓰시면 됩니다.
There is no mathematical formula. You have to be faithful to reality to see the future.